이번 시간에는 java.time 패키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자바에서 제공하는 Date, Time 에이피아이는 부족한 기능 지원을 포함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몇몇 클래스들은 어, 디자인 자체가 조금 형편없이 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었는데요. java.util의 Date 클래스 같은 경우는 천구백 년도부터만 뭐 시작을 한다던가 월이 영부터 시작을 한다든가 뭐 이런 등등 좀 직관적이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이런 이슈들을 포함한 다양한 원인들로 인해서 몇몇 개발자들은 뭐 joda 다시 time 같은 third party에서 제공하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JDK Core에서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좀 더 좋은 직관적인 에이피아이들을 제공하기 위해서 새롭게 다시 디자인한 Date Time 에이피아이를 자바 에스이 팔부터 제공하기로 하였습니다. joda-time의 저자인 스티븐 컬븐 및 오라클의 주도 아래서 제이에스알 삼백십 표준에 맞춰서 자바 에스이 팔에 java.time 패키지에 새로운 에이피아이를 포함해서 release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time이 사용하고 있는 부분들을 사용을 해볼 텐데요. 어, 새로운 이 에이피아이의 핵심 클래스는 객체를 생성할 때 다양한 factory method를 가지고 사용을 해요. 객체 자기 자신의 특정 요소를 가지고 어, instance와 그러니까 object를 생성을 하는 경우에 of method를 호출하면 되고요. 다른 타입으로 변경할 경우에는 from이라는 method를 호출하면 사용이 돼요. 이렇게 이들은 서로 짝을 이루고 string 값을 파라미터로 받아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어, 먼저 local date time이라는 이 클래스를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요. time point 이렇게 하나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local date time에 now라는 method를 이용해 볼 텐데요. 이 now는 현재 시간을 구해요. 그래서 현재의 날짜와 시간을 가진 어, 객체를 생성해 냅니다. 한번 출력해 볼까요? time point. 자, 출력해 보면 지금 현재 시간, 현재에 대한 정보를 가진 어, 객체가 생성된 것을 알 수 있을 거고요.
음, 내가 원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 그 객체도 생성할 수 있는데요. local date라는 것을 이용하셔서 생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Time 패키지에 있는 거니까 import 하시면 될 거고요. 음, local date 예, 어, local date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아까 설명드렸듯이 of 이런 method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나는 원하는 날짜가 뭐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이 일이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정보를 주시면 되는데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이 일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 상수들도 제공하는데요. month라는 애가 가지고 있는 뭐 December 이런 enum 타입의 상수를 이용해 주시면 십이월 이렇게 얻어낼 수도 있을 거예요. 십이 일 이렇게 해서 객체를 하나 생성해 보면요. 실제로 가지고 있는 값을 출력해 보면 어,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이 일에 대한 정보를 가진 date, local date라는 날짜 객체를 만들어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그뿐만 아니라 시간에 대한 값을 가지고 있는 객체를 생성할 수도 있는데요. local time이라는 것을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어, local time을 이용해서 local time 점 아까 of라는 method를 이용할 수 있다 했었죠. 뭐 십칠 시 십팔 분에 대한 정보를 가진 객체를 만들고 싶다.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출력해 보면 어, 십칠 시 십팔 분 시간만 가지고 있는 객체예요. 이렇게 시간만 가지고 있는 객체를 생성할 수도 있고요. 어, local time 객체를 생성하는데 또 다른 방법으로 하나 생성해 보도록 할게요. local time 점 이번에는 parse라는 method를 이용해 볼 거예요. 그래서 이 method를 이용하셔서 열 시, 뭐 십오 분, 삼십 초 이런 값을 가지고 있는, 시간 값을 가지고 있는 이런 time 객체를 하나 만들어낼 수도 있는데요. 어, 출력해 보면 해당 타입에 대한 값을 가진 객체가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그뿐만 아니라 현재와 그 날짜와 시간 정보를 getter method를 이용해서 구해 줄 수도 있는데요. 어, time point, 아까 우리 객체 만들었었죠. 얘 객체가 갖고 있는 to local date 뭐 이러한 method를 이용해 보면 local date를 얻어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local date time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시간까지 모든 정보를 가지고 있었고 LocalDate는 그 데이트에 대한 정보만 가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객체를 얻어내는 것을 확인해 볼 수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 객체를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요. 어, 연, 월, 일까지만 출력이 되죠. 맨 처음에 이 time point로 출력했을 때는 뭐 시라던가 다른 종류의 값들도 출력이 됐던 거에 반해서 이렇게 얻어낸다던가 어, 다시 출력하면서 바로 보자면 이 time point에 get method를 이용하시는데 get month 이렇게 이용을 해보시면요. 어, 실제 이제 이 month라는 타입을 얻어내요. 그래서 음, month가 지금 현재 일월이기 때문에 얘가 get month value까지 돼서 일월 값을 얻어내는데 또 get month 이러면 return 타입 자체가 month 타입이에요. 실행을 시켜보면은 이렇게 month에 대한 정보를 얻어낼 수도 있고요. 음, 자, 이렇게 아까 얻어냈었는데 이거 가지고 얻어낼 수 있는 게 month 타입을 얻었었고요. month 타입으로 월에 대한 또 정보를 얻어봤, 얻어볼 때 month get value 뭐 이런 식으로 값을 출력해 보면 아까처럼 일 월에 대한 정보를 int 값으로 얻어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time point를 이용하셔가지고 각각의 시간에 대한 정보를 얻어보고 싶다. get 하고 나오는 정보들을 쭉 얻어내실 수 있는데요. hour 하시면 시간, 분, 초 등등 여러 가지 정보들을 편하게 얻어내실 수 있어요. 이런 getter method를 이용하셔가지고 얻어낼 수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date나 calendar와 다르게 우리가 month 정보를 출력했을 때 플러스 일을 하지 않아도 제대로 월에 대한 정보를 얻어내는 걸 볼 수 있겠죠. 어, 이렇게 자바 팔에서는 시간이나 날짜에 대한 에이피아이가 새롭게 추가가 되었으니까 이런 것들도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